수연이 사건의 독립하고 종속 볼게. 사건의 독립하고 종속이 나오는데 이제 또 새로운 용어가 나오고 <clears throat> 새로운 정의가 나오겠지. 근데 한번 가볍게 읽어볼게. 뭐냐면은 독립이라는 것은 사건의 독립이라는 것은 두 사건 A, B가 있을 때 뭐 설명할 뭐 읽어보자면 이래. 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이 다른 사건이 일어나는 것에 확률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때, 즉 뭐 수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한번 다른 방식으로 좀 이해를 해보자. 봐봐. 자, 우리 조건부 확률 배웠잖아요, 그치? P, 요런 거 A given B 요렇게 돼 있으면은 얘는 이제 풀어서 얘기하자면 어떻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B가 일어났을 때, 사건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라 이거였잖아요, 그치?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거야. 약간 벤 다이어그램식으로 표현을 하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뭐 걸쳐져 있는 일반적인 형태에서 B가 일어났을 때 그 안에서 A가 일어날 확률 구하는 거는 어떻게 된다? 요것의 가지수분의 요것의 가지수를 우리가 구했었어. 근데 이제 사건의 독립이라는 건 뭐냐면 두 사건 A, B가 있는데 요 A가 일어날 확률이 어떤 사건 B가 일어나고 A가 일어날 확률이나 B가 일어나지 않고 A가 일어날 확률이나 똑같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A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B가 A에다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 봐봐. 얘가 뭐라고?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야. 조건부 확률에서. 근데 A랑 B가, 사건 A, B가 독립이란 얘기는 P A given B 열항도 똑같고 그것이 그냥 결과적으로 그냥 P A랑 똑같다는 얘기야. 뭔 소리 봐봐. 얘는 뭐야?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야. 얘는 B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 일어날 확률에 대한 정의야. 얘는 그냥 A가 일어날 확률이야. 그 세 개가 다 같다고. B가 일어나건 일어나지 않건 A가 일어날 확률은 그냥 A가 일어날 확률하고 똑같은 거야. 이게 독립의 정의야.
독립사건 두 개는 벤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일반적인 형태가 안 되니까 벤다이어그램으로 이해하려 하지 마시고요. 두 사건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일어났을 때 얘가 일어날 확률이나 그냥 얘 혼자 일어날 확률이나 그것이 똑같은 거, 영향을 끼치지 않는 관계를 독립사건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두 사건이 독립이면은 한 녀석이 일어나는 것에 한 녀석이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거야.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 내가 고쌤이 내일 아침에 미역국을 먹는 확률이 있다고 치자. 하나의 사건이야. 미역국을 먹는 사건. 또 하나의 사건이 있는데 이것은 어떤 학생 A가 내일 아침에 된장국을 먹는 사건이라고 합시다. 굳이 확률을 구해보시면 내가 내일 아침에 미역국을 먹을 확률은 분명히 존재하겠지. 또한 어떤 학생 A가 내일 아침에 된장국 먹을 확률도 존재하겠지. 분명히 존재할 거야. 근데 이제 두 사건은 무슨 관계냐? 독립사건이다 이거야. 봐봐. 내가 미역국을 먹던 안 먹던 얘가 된장국을 먹을 확률은 변하지 않아. 얘가 고쌤이 미역국을 드셨다고? 그럼 나는 된장국을 안 먹어야지. 이렇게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를 하시면 돼요. 내가 미역국을 먹었을 때 얘가 된장국을 먹을 확률이나 내가 미역국을 먹지 않았을 때 얘가 된장국을 먹을 확률이나 그냥 똑같다는 얘기야. 두 사건은 독립이라는 얘기야. 독립사건. 얘가 발생하는 거에 얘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 발생하나 발생하지 않아. 마찬가지로 얘가 발생하는 거에 얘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 발생하거나 안 발생하거나 그냥 얘가 일어날 확률은 고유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서로 관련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안 돼. 서로 관련이 없는 건 아닌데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거야. 아예 관련이 없는 두 사건은 뭐라고 배웠어요? 우리가 되게 처음에 뭐라고 배웠냐면 배반 사건이라고 배웠거든. 배반 사건과 독립 사건의 차이점을 반드시 인지를 해야 돼. 독립 사건과 배반 사건은 아예 다른 상황이야. 일단 독립 사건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설명하자면 독립 사건이라는 건 뭐라고? 한 사건이 한 사건이 일어나고 일어나지 않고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종속이라는 건 뭐냐? 종속은 독립의 반대야. 한 사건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에 따라서 얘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가 영향을 주고받는 거야. 그러니까 독립의 반대입니다. 서로 연관이 많은 사건들 두 개겠지. 일단은 독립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배반과의 차이점은 뒤에 설명하기로 할게. 자, 그래서 두 사건이 서로 독립일 조건이야. 잘 봐. 자, 이 식을 갖다가 외워야 되는데 이걸 다른 말로도 이제 독립사건의 판별법이라고도 해. 독립사건을 판별하는 방법이야. 자, 이 식이 어떻게 나온 건지 한번 볼게. 자, 보세요. 우리 조건부 확률 다시 한번 볼까요? P <clears throat> A given B라는 조건부 확률식을 보시면은요. 얘는요, P B분의 P A 교 B였어요. 이게 이제 조건부 확률식이지. 그런데 여기서 좀 추가를 하자고. 무슨 상황을 추가하는 거냐면은 여기다 추가할게. 여기 이거 수식관계 한 번만 좀 이용하자. 양변에 PB를 한번 곱해볼까? 그렇게 된다면은 얘에 대해서 정리할게. P A 교 B는 양변에 PB를 곱했으니까 P A given B 곱하기 P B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되겠지. 양변에 PB를 곱한 거야. 그런데 여기서 단 사건 A, B가 A와 B가 독립이라면, 사건 A, B가 독립이라면 어떻게 변하냐면, 봐봐. 사건 A, B가 독립이라는 얘기는 아까 요 녀석이 어떻게 변한다 그랬냐면은, 봐봐. 사건 A, B가 독립이라면은 P A given B나 P A given B 여나 그냥 다 뭘로 똑같다? P A로 똑같다 그랬어. 독립이라는 얘기는 A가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B가 일어나고 A가 일어나는 거나 B가 일어나지 않고 A가 일어나는 거나 그냥 그것이 A가 일어날 확률하고 똑같다 그랬잖아. 그래서 얘가 어떻게 변한다? 아, P A 교 B가 얘가 뭘로 변한다고? 독립이라면 그냥 P A로 변한다고. 그냥 고유값이야. P가 A가 일어날 확률이야. 곱하기 P B 이렇게 변하겠다는 얘기야. 이게 독립사건의 판별법이고요. 독립이기 위한 필요 충분 요건이야. 독립사건의 판별법이니까 외워주셔야 되겠죠? 이해되겠나? 그래. 요거 좀 외워주시고 저번 거랑 한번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좀 정리를 해봅시다. 확률의 덧셈 정리라는 게 있었거든요. 확률의 덧셈 정리라는 건 뭡니까? P, A 합 B에 관한 얘기였어. P, A 합 B는 기본적으로 P, A 플러스 P, B 마이너스 P, A 교 B인데요. 여기서 단 A와 B가 배반 사건이면, 배반 사건이라는 건 교집합이 아예 없는 거죠. 벤 다이어그램상에 겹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배반이라면은 P, A 합 B는 어떻게 정리가 될 수 있다? 그냥 P, A 플러스 P, B로 정리가 되더라는 얘기야. 교사건이 없기 때문에. 이해되니? 이게 이제 확률의 덧셈 정리였고, 오늘 확률의 곱셈 정리가 추가됐어요. 저번 시간에 사실은 배우긴 했는데 확률의 곱셈 정리. 기본적으로 확률의 곱셈 정리는 P, A 교 B에 관한 내용이었고 얘는 P, A given B 곱하기 P, B 혹은 P, B given A 곱하기 P, A로서 정리가 됐었는데 여기서도 추가를 하지만 단 A, B가 독립이라면, 얘네들이 독립사건이라면 어떻게 정리가 됩니까? P, A 교 B가 그냥 P, A 곱하기 P, B로서 정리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되니? 얘가 그냥 PA랑 똑같은 거죠? 독립일 때는. 여기서는 얘가 그냥 뭐랑 똑같은 거야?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 결국 독립이라는 얘기는 A가 일어나고 말고 B는 일어난다는 얘기니까 그냥 얘가 PB로 변하는 거지. 이해돼? 이게 확률의 곱셈 정리에서 독립사건일 경우에 변화하는 것이고 확률의 덧셈 정리에서 배반일 때 특별한 케이스가 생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됐나? 한 개 좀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니? 확률의 덧셈 정리에서 배반이 아니고 그렇다면 A, B가 뭐 독립일 때는 어떻게 변하는가? 뭐 독립일 때는 어떻게 변하는가? 이렇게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치? 독립일 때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 위에 거 그대로 쭉 쫓아가시면 돼. 그대로 쫓아가시면 돼. 물론 얘가 어떻게 변할까? PA 곱하기 PB로 변하겠지. 그것까지 좀 써줄게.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단 A, B가 독립이라면 P, A 합 B가 P, A 플러스 P, B에다가 지금 A 교비가 나와야 되잖아. 마이너스 그냥 P, A 곱하기 P, B 요렇게 변환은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clears throat> 알겠니? 좋아요. 이 상황에서도 한번 볼게. 이런 곱셈 정리에서 마찬가지로 단 A, B가 배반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사실은 따질 것도 없죠. 그럼 PA 교비가 어떻게 돼? PA 교비가 독립사건이 배반 사건이 겹치는 게 없잖아요. 그냥 0이죠 뭐. 그냥 확률이 0인 거예요. 배반 사건에서는 뭐 교사건이 당연히 0이니까. 요 네 가지 내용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독립사건의 판별법 오늘 계속할 거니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다. 알겠죠? 넘어갑시다. 이것도 이제 충분히 설명을 했던 내용이거든요. 서로 독립이라 그러면은 A여와 B, A와 B여, A여와 B여, A, B가 독립이면 다 독립이야. 알겠지? 요건 그냥 간단하게 맨 첫 번째 것만 한번 증명을 해볼게. 요것만 한번 증명을 해볼게. 요것만. 자, 요건 한번 해볼게요. 자, A여와 B가 독립인지 한번 봐야 되겠다. 일단 A와 B가 서로 독립이라 그랬잖아. 그럼 일단 성립하는 게 뭡니까? P, A 교 B는 P, A 곱하기 P, B인 상황이야. 얘 A와 B가 서로 독립이라 그랬으니까. 그럼 요거 한번 볼게. A여와 B를 갖다가 독립사건인지 판별을 해볼 거야. 나는 A여 교 B를 한번 <clears throat> 정리를 해보겠단 말이야. 이 일반 기본적으로 얘는 아까 확률의 곱셈 정리 있었죠? P A여 given B 곱하기 P B가 되겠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지 말고 다른 방식으로 할까? 이렇게 합시다. 요걸 갖다 이렇게 합시다. P, B given A여 곱하기 P, A 여라고 합시다. 요것도 지금 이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얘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그런데 쌤이 A와 B가 독립이라 그랬으니까 A가 일어나지 않고 B가 일어날 확률이나 A가 일어나고 B가 일어날 확률이나 다 뭘로 똑같다고? P, B로 똑같다고. 얘가 그냥 P, B로 똑같은 거야. 곱하기 P, A 여가 성립을 하죠. 쌤이 뭐라 그랬어? 독립사건의 판별법. 얘, 교, 얘가 얘 곱하기 얘면은 두 사건은 무슨 관계다? 독립사건이다. 그래가지고 얘가 증명이 되는 상황인데 같은 맥락으로 얘랑 얘를 이해하시면 돼. 알겠죠? 그러니까 A와 B가 독립이잖아? 그럼 A 여와 얘도 독립이고 A와 B 여도 독립이고 A 여와 B 여도 독립이야. 알겠지? 여사건이 다 독립이야. 알겠나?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문제 풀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홀수 인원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면 돼요. 그럼 A 사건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A는 홀수 인원이 나오는 거니까 가지수로 적자면은 1, 3, 5. 원소나열법으로 한번 이렇게 보는 거지. 자, 그 다음에 3 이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하는데, 3 이하가 나온다? 그럼 1, 2, 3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될 것이고. 2 또는 5의 눈이 나오는 사건. 2 또는 5가 나와? 뭐야, 2나 5가 나오는 거겠지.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네. 그 다음에 독립인 걸 고르래. 그럼 독립사건의 판별법을 쓰는 거야. 일단 그러려면 뭐가 돼야 됩니까? 확률을 구해야 되겠지. 일단 기역번 하기 위해서 PA랑 PB랑 일단 확률을 다 구해봅시다. P, C 한번 구해봅시다. 자, PA 볼까요? 몇 개? 원소 3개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6분의 3이니까. PB도요, 2분의 1이 될 거예요. PC는요, 3분의 1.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겠어. 그 다음에 잘 봐. 먼저 기역번. A와 B가 독립인지 판별을 해달래. A와 B가 독립이라면 P, A 교 B가 반드시 P, A 곱하기 P, B가 성립하면 둘은 독립이야. 알겠니? 요게 성립하면 둘은 독립이야. 자, 그러면 얘 봅시다. 우변은 구해놨죠. PA 곱하기 PB 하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4분의 1이고요. PA 교 B는 이건 사건을 해석을 해야 되겠지? A 그리고 B일 확률이야. A 그리고 B죠. 얘이자 얘인 거야. 원소가 누가 겹쳐? 1과 3이 겹치네. 두 개 있지? 전체 중에 두 개니까 확률이 뭡니까? 3분의 1이죠? 다르단 말이야. 달라. A와 B 사건은 교사건과 각 사건의 확률의 곱이 달라. 그러면 성립 안 하니까 얘는 독립이 아니고 아, 종속인 관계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니? 서로 영향을 끼친다는 얘기야. 두 번째 니은 볼게요. 니은. 니은 보시면 A와 C래. 그러면 역시나 뭐가 성립해야 돼? P, A교 C는 P, A 곱하기 P, C가 성립을 해야 되는 거지. 일단 우변은 구해놨어요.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6분의 1이죠. 6분의 1이고. 이제 A교 C 해석을 합시다. A교 C는 A이자 C인 거잖아. 요거이자 요거인데 겹치는 게 뭐야? 5밖에 없네? 전체 중에 5밖에 없어. 그러면 6분의 1이죠. 어? 똑같아. 그래서 A와 C는 독립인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되나? 이거 볼게. 이거 B와 C, 이제 B하고 C 보는 거지. 그러면 같은 맥락으로 B교 C가 PB 곱하기 PC 인지를 보면 되는 거야. B교 C부터 해석을 좀 해볼까? B이자 C인 거 1, 2, 3, 2, 5 중에 둘이 겹치네. 하나 딱 겹치네. 그치? 그럼 6분의 1이에요. 그 다음에 둘을 그대로 곱하시면 역시나 6분의 1이니까 아, B와 C도 독립사건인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야. 됐죠? 독립사건의 판별법 꼭 사용해서 문제 푸는 거. 끝나 넘어갑시다. 자, 필수지 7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얘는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고, 독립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써놓고 갑시다. <clears throat> 좀 문제가 어려울 것 같아. P, A, 교 B는 P, A 곱하기 P, B가 이렇게 성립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그런 다음에 조건을 쭉 보니까 생각해야 될 게 좀 많습니다. 보세요.
얘는 P A 여 교 B 값이 2분의 1이다를 얘기해주고 있고, 그 다음은 P A 여 교 B의 여의 값이 6분의 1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일단 얘를 써보기 전에 얘랑 얘부터 해석을 해야 되겠지. 한번 봅시다. 근데 구하라고 하는 것은 PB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나는 지금 얘를 구하는 거야. 자, 얘는 간단하게 우리가 뭐라고 할 거냐면 그냥 B라고 합시다. 문제 풀 때 뭐 좀 수월하기 위해서. 얘는 뭐라고 할까요? PA 같은 경우는 그냥 A라고 부를게, 쌤이. 얘는 A, 얘는 B라고 불러놓고 이제 갑시다. 그럼 일단은 얘부터 볼게. 얘부터 볼게. <clears throat> 자, 얘 보시면은요. 얘를 보면 떠올려야 되는 게 뭡니까? 우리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드모르간 A의 A 여 교 B 여는 A 합 B의 전체 여집합하고 똑같다는 얘기야. 얘가 역시나 6분의 1이란 얘기고, 여기서 한 줄 더 떠서 그렇다면 P, A 합 B의 값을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의 여집합 6분의 1이니까 얘는 6분의 5겠죠. 그쵸? 여기까지 됩니까? 조금만 더 발전시켜보자. 자, A 합 B는 어떻게 쓰더라? 아, PA 합 B는 PA 플러스 P B에다가 마이너스 P A 교 B잖아. 그치? 자, 이거 조금만 데려와서 정리할게. 문제 푸는데 필요한 정보니까 잘 보세요. 자, 6분의 5래 뭐가? 6분의 5가 뭐냐면은 일단 PA 플러스 PB래. PA는 뭐라고 하기로 했어? small a. PB는 small b니까 A 플러스 B에다가 자, 마이너스 PA 교 B인데 PA 교 B가 뭐였어요? A 곱하기 B잖아, 그치? 얘를 갖다 A 곱하기 B라고 일단 적읍시다. 이렇게. 좀 어렵네. 자, <coughs> 그 다음에 얘를 좀 가지고 놀 건데 얘를 풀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clears throat> 이런 형태거든요. P A의 여집합 교 B에다가 더 해보자. P A 교집합 B. 자, 요거를 한번 더해서 관찰을 한번 해보자. 봐봐. 우리 벤 다이어그램으로 관찰하자. 전체집합 이렇게 있으면 봐봐, 이게. 자, A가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나타내고자 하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자, 일단 A교 B를 나타내면 여기죠. 그치? 그 다음에 A의 여집합과 B의 교집합이래. 그럼 일단은 B에서 A의 여집합만 가지고 오면 되지. 교집합이니까. A의 여집합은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전부 다야. 거기서 B와 겹치는 부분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해당이 되겠죠? 요 부분이, 딱 요 부분이 해당이 돼.
얘네들을 더한다 그랬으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P, B가 되겠다 이 얘기야. 요거는 이제 꼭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야. A 여교 B, A교 B, P, B가 된다. 여였다가 아니었던 녀석. 얘 말고 이제 가만히 있던 녀석으로 정리가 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어쨌든 이런 상황이고요. 이걸 왜 얘기했냐면 나 여기다가 더할 거야. 더할 거거든. 무엇을? P, A 교 B를 더할 거야. 자, 봐봐. 얘가 얘인데 지금 얘랑 얘랑 더하면 뭐가 된다고? A여 A, B, B 교교로 연결했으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P, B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됐니? 자, 내가 갖고 올 식이 뭐야? 요거 갖고 올 거야. 잘 보세요. 요거 잘 보세요. 자, 2분의 1 더하기 PA 교 B래. <clears throat> 2분의 1 더하기 PA 교 B래. PA 교 B는 위에 또 정의해놨지? small a 곱하기 small b야. AB 요렇게 될 것이고요. 는 뭐다? PB다. PB는 뭐라고? small b라고. 요렇게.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 잘 보세요. 얘는 위에다가 뭐 6을 6? 곱하지 맙시다. 이거 그냥 <clears throat> 이항관계만 조금 통해보자. 자, 얘 넘길 거예요. 그럼 AB가 될 것이고, 다 넘겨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6분의 5 이렇게 정리할 것이고요. 얘도 얘만 빼고 넘겨. 그럼 AB는 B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이 상태에서 빼주고 싶은 거지. 쌤은 누구를 소거하기 위해서? 얘를 소거하기 위해서. 물론 마찬가지로 B도 소거가 됩니다. 그래서 없애면 좌변은 0이 되고요. 예, 퉁퉁 소거되면서 A가 되고요. 마이너스 6분의 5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이 6분의 3이잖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6분의 <clears throat> 마이너스 6분의 5 플러스 6분의 3이니까 6분의 2가 되겠죠. 즉 다시 말해서 A 값은 뭐다? 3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조금? 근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였다? <clears throat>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지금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B였잖아요. PB 값이니까 뭐 아무데나 대입해서 구하면 되겠지. 어디다 대입할까? 여기다 대입할까? 자, 여기다 대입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3분의 1b는 3분의 1b는 b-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양변에 6을 곱해줄까? 그러면은 2b는 6b 마이너스 3이야. 자, 얘 이렇게 넘기면 4b 넘어가면 3. 자, 그래서 b 값은 뭐다? 4b는 4분의 3이요. 여기 이 답이 되겠지. 조금 어렵죠, 사실은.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감이 있죠. 되시죠? 4분의 3. 꼭 복습을 해야 돼. 등호로 그냥 법칙 쓰여서 얘 썼고 요 공식 이용해서 얘가 쓰였다라는 거 꼭 이해를 좀 해주시면은 <clears throat> 무척 좋겠다는 얘기야. 넘어가도록 할까? 자, 이제 독립사건의 확률이야.
이제 문장형으로 된 거는 이제 문제를 이해하시고 나열을 해봐야 되는데, 잘 봐. 이것도 한번 볼게. 자, 어떤 시험에 <clears throat> 갑, 을이 확률, 합격을 할 확률이래. 각각 4분의 3, 3분의 1이래. 자, 정리 한번 해볼까? 자, 합격을 동그라미로 합시다. 갑이 합격할 확률이 있고요. 을이 합격할 확률이 있어. 이렇게 표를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할게. 가시화 시키는 거야. 자, 그리고 탈락도 있을 거 아니야. 자, 갑이 합격할 확률은 4분의 3이야. 이렇게. 을이 합격할 확률은 3분의 1이래. 그럼 마저 채울 수 있는 게 필요하죠. 뭔데? 갑이 탈락할 확률도 4분의 1이고요. 을이 탈락할 확률 3분의 2야. 왜냐면 시험이라는 건 합격 아니면 불합격 값밖에 없잖아. 반만 합격은 없잖아. 이거 아니면 이거지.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합쳐서 1이 돼야 되는 거지, 확률값이. 이해됐나? <clears throat> 자, 1번부터 봅시다. 갑, 을 모두 합격할 확률이래. 그러면 갑, 을 모두 합격할 확률이니까 적어보자면 사실 이렇게 적으면 되죠. P, 갑이 합격. 그리고 교사건으로 연결되는 거지. 을이 합격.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잖아. 자, 얘는 뭡니까? 확률의 곱셈 정리인데 잘 봐. 갑이 합격하는 사건하고 을이 합격하는 사건은 독립사건이야. 즉 다시 말해서 얘는 독립사건이라는 얘기야. 왜냐면 갑이 합격하고 탈락하고에 따라서 을이 합격할 확률, 탈락할 확률은 변하지를 않아. 뭐 을이 멘탈이 안 좋아서 갑이 떨어진 거 보고 불안해서 자기까지 떨어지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야. 갑이 떨어지던 붙던 떨어지던 을이 합격할 확률은 고유의 값이 있는 거야. 마찬가지로 갑의 입장도 마찬가지죠. 을이 시험을 잘 치던 못 치던 자기는 확률이, 붙을 확률이 일정한 거야. 그래서 둘은 독립사건이고 얘는 그대로 P 갑이 합격할 확률 곱하기 P 을이 합격할 확률로 이렇게 독립사건의 곱셈 정리로 가시면 되는 거지. 뭡니까? 둘을 곱하시면 되겠죠? 4분의 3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4분의 1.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독립사건이라는 거지. 한 명이 뭐 시험 붙고 말고 따라서 얘가 뭐 영향을 받진 않는다는 얘기. 자, 봅시다. 2번도 볼게요. 2번도 너무너무 간단하죠? 여기다 좀 적을게. <clears throat> 갑은 합격하고 을은 불합격해야 돼. 내가 말했잖아. 갑이 합격하는 건 을이 합격하는 거랑 불합격하는 거랑 상관이 없어. 갑이 합격을 한다 그랬으니까 일단 갑, P, 갑이 합격할 확률이야. 또한 일단 적어보죠. 갑이 합격을 하고 을은 떨어져야 돼. 을은 떨어져야 돼. 을은 불합격하는 거야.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둘은 무슨 사건이라고? 독립사건이라고. 얘가 붙건 말건 얘가 떨어질 확률은 일정해. 그리고 얘가 떨어질 확률도 얘가 붙건 말건 일정하단 말이야.
얘가 또 붙건 말건 얘가 합격할 확률도 있잖아. 얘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P 갑이 붙을 확률 곱하기 P 을이 떨어질 확률, 을로 가자는 얘기지. 계산하시면요. 이거 표 정리해놨잖아. 갑이 합격, 을이 탈락. 4분의 3 곱하기 3분의 2니까 아, 2분의 1이다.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는 거겠지. 흔히 3번 볼게요. 3번은 어느 키워드에 집중을 해야 돼? 적어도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적어도. 갑, 을 중 한 명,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 자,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를 생각하면은 우리 상황이 좀 많아. 케이스를 나눠보면 갑 붙고 을이 붙어도 돼. 적어도 한 명이라는 얘기 두 명이 다 합격해도 되는 거야. 또는 갑 붙고 을이 떨어져도 돼. 그래도 적어도 한 명은 합격했거든요. 또는 갑은 떨어지고요. 을이 붙어도 돼. 이렇게. 이것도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 거야. 요 세 가지가 이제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의 케이스인데, 쌤이 적어도 얘기가 나오면 반대 사건을 생각하시는 것이 편하다 그랬잖아요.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의 반대가 뭐겠어? 합격, 합격, 합불, 불합. 남은 게 뭡니까? 불불이죠. 갑도 떨어지고 을도 떨어지는 거야. 을도 떨어지는 거야. 난 차라리 요 녀석의 확률을 구한 다음에 이 값을 어디서 뺄 것이다? 1에서 뺄 것이다. 그것이 얘네가 된다는 거지. 됐나? 가자고. 둘 다 떨어질 확률이 어떻게 돼요? 이거랑 이거는 3분의 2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약분 때리지. 6분의 1이잖아요. 6분의 1 답이라고 하면 큰일 나죠. 뭔데? 얘를 구하는 거니까 아, 6분의 5구나. 이렇게 구하시는 게 맞겠다 이거지. 이해되겠나? 독립사건들이니까 이렇게 갖고 놀면 된다는 얘기야. 됐죠? 독립시행확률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문제 풀이 하시면 될 것 같아.